스마일라식안과 아이리움 이래서 추천합니다. 아이리움 안과에서 수술하신 고객님들께서 상반기 만족도 조사에서 말씀해주신 다양한 의견을 전해드립니다. 아이리움 안과는 강남역 이 호선 신분당선 지하통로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비오는 날에도 편하게 내원하실 수 있습니다. 강남안과 중 역에서 제일 가까운 아이리움 안과는 검사부터 수술 후 정기검진까지 편리하게 방문하실 수 있어요. 수술 후 시력이 잘 나온다고 끝이 아니죠. 정기적인 안과 검진은 건강한 시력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 필수입니다. 되찾은 건강한 시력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정기적인 안과 검진, 계절마다 필요한 눈 건강 정보와 관리법 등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안전한 수술과 환자들이 신뢰할 수 있도록 아이리움 안과 의료진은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꾸준히 연구활동을 병행하고 있습니다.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환자 눈 상태에 적합한 일 대일 맞춤 수술이 이루어질 때 건강하고 편안한 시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스마일라식안과로 많은 분들이 수술 후 큰 만족감을 표하는 로우에너지 스마일. 로우에너지 스마일은 개인별로 적합한 수준으로 레이저 에너지를 낮춰 각막과 주변부 열 손상을 줄여 시력의 질을 개선하는 일 대일 맞춤 스마일 수술법입니다. 안전 최우선, 일 대일 맞춤 수술 지향, 나와 가족의 눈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안과.